나하고 니시미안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친구라고? 괴롭혔던 애랑 친구를 한다고?
니시미야를 다시 만나러 가도 될까? 뭔가 만날 이유가 잉어들한테 빵을 준다고 했었지? 이거다!
자기 만족 때문에 온 거면 돌아가 주세요.
이제 더 이상 니시미야를 울리고 싶지 않았을 뿐이야. 아, 그럼 먼저 가볼게. 너! 니시미야. 조개?
진짜야?
미안. 미안해, 니시미야. 아주 간단한 말인데 이해해주지 못했어. 참고로 니시미야, 나는 말이야. 니시미야! 쇼코! 신이시여, 제발 다시 한번 제게 힘을 주세요. 이젠 싫다며 도망치지 않을게요. 있잖아, 니시미야. 나는 너가 내가 살아가는 걸 도와줬으면 좋겠어. 목소리의 형태.
목소리의 형태. 내 친구가 되어줄래?
내 친구가 되어줄래?